俗话说，男追女隔座山，女追男隔层纱。追韩剧就要追到韩国去。为了广大腾讯网友的夙愿，摄制组收拾行囊，翻越了无数座山，沿着韩剧三角的拍摄地出发了。一路向东，风景秀丽，洒满了芬芳的甜蜜。众多网友大喊：“有腾讯真好！”
Hello，各位腾讯视频的网友，大家好，我是又明欧巴，没有错，我们已经从北京飞抵了位于韩国首尔的 MBC 的电视节目制作中心。我们一起看一下我后方 Triangle 的主创人员呢，就在楼上的某一层进行紧张的拍摄，要为今天晚上10点的剧集播出做最后的准备。我也不知道在几层，但是我们的整个庆功见面会的场景搭建呢，就是在大堂，一起来看一下他们搭的怎么样了。现在我已经进到 MBC 的大堂了，看一下我们右手边这边是我们的工作人员正在紧张的搭建我们今天庆功见面会的舞台。然后刚才韩方的工作人员也告诉我们说，他们正在拍戏，而且好像今天还有3场戏还没有拍完，所以他们具体几点会下来接受我们的采访，我们也不得而知。
하루하루 사랑을 해도 난 한없이 아프기만 한데 후후. 늦은 밤 또 네 생각에
各位腾讯视频的网友们，大家好，这里是由腾讯视频独家引进的韩剧《Triangle》的主创见面会的现场，我是今天的主持人又明。Triangle 现在正在腾讯视频火热的播出当中，剧还没有播完，我们的点击率就已经成功的破亿了。所以呢，我们为了要满足所有 Triangle 粉丝的要求，我们从北京千里迢迢的来到了韩国的首尔，来到了我们 Triangle 的拍摄地的现场。一会儿我们就要跟主创一起来好好的聊一聊我们这部剧台前幕后有趣的故事。接下来就让我们掌声有请出这部剧的各位主创，有请主演金在中、任时完、白珍熙以及 Triangle 制片方的社长郑泰元先生，有请各位。对，我们今天已经看到我们这个 Triangle 的各位主创已经来到我们的现场，相信大家对他们都已经不陌生了。我们先从我旁边这位我们的社长开始跟腾讯的网友打个招呼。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欢迎社长，我们请金在中跟我们腾讯的网友打个招呼。
네, 안녕하세요. 트라이앵글에서 허영달 역할을 맡은 김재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라이앵글에서 오정희 역할을 맡은 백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라이앵글에서 윤양하 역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是的，欢迎各位来到我们的现场。我们知道这个 Triangle 现在在中国的腾讯视频上面的点击率是非常的高，所以社长，你有想到说 Triangle 在我们的腾讯视频在中国有这么好的这个点击率吗？
텐센트 관계자분들은 굉장히 잘 될 거라고 희망적으로 처음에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방영이 되는 것이 처음이라 실은 이게 얼마나 잘 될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반신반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所以就是对于中国的观众这么喜欢这部剧，有什么话想跟他们说的吗？
아직 드라마가 끝나지 않았는데 남은 방송 더 열심히 만들어서 중국 팬분들한테 만족할 만한 그런 좋은 퀄리티 있는 드라마를 저희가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对，然后我们的社长作为我们这个 Triangle 这部戏的领头人，然后作为这个剧组的大家长，我们有一个我们私人的问题想问一下，就是这三位小朋友他们私底下对您，在您面前是什么样的一个性格？然后在片场有什么好玩的事情可以跟大家爆爆料的吗？我们先说金在中好了。 <laughs>
굉장히 친화력이 뛰어나고요. 스태프 한 명 한 명까지 굉장히 세심하게 배려하고 챙겨줘요. 그래서 저희 그 스태프 중에서 인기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재중이가 술을 좋아해서 우리가 자주 촬영이 끝나고 나면 또 촬영이 없는 날 술자석을 갖게 되는데, 그러면은 한국은 나이 많은 사람이 시킨 술을 그냥 먹는 게 예의인데, 제가 샴페인을 시키던 와인을 시키던 재중이는 꼭 위스키를 고집을 해요. 그래서 항상 재중이만 따로 위스키 한 병을 시켜주고 우리 나머지 사람들은 제가 시킨 술을 먹고 그런 좀 재밌는 광경이, 술을 마실 때는 굉장히 각종 여러 가지 술이 올려져 있죠. 근데 재중이는 위스키 이외에는 다른 술을 마시는 걸 못 봤어요.
所以他是喜欢喝 whisky 的人，不是社长要灌他的。
아니, 본인이 위스키만을 고집을 해요.
金在中聊完之后，我们来问一下，就是时完呢？时完在您面前会是什么样的一个表现？
임시완 씨요. 시완 씨가 정말 싫어하는 얘기인데 우리나라 방송에서 계속 모태 솔로라고 한 번도 여자를 만나지 않은 순수한 총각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은 그냥 예능 프로에서 한 건데 그게 마치 본인은 영원한 그런 모태 솔로라고 인식을 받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형들, 또 누나들, 배우들이 다 같이 또 술을 한잔 하면서 저희가 조언을 많이 해줬죠. 이제 와서 그 말을 번복하는 것도 웃기고 또 그렇다고 얘기하는 것도 웃기니까 그냥 나한테 설레이는 여자는 있다. 내 마음을 설레이게 하는 여자는 있다라고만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yes도 아니고 no도 아니지만 yes에 가까운 거니까 잘 이 기자들이나 프레스하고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조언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所以这个是他自己的一个困扰。那白珍熙呢？白珍熙在你面前又是什么样子？
백진희 씨하고 김재중 씨가 실제 이 안에서 멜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두 사람이 사귀는 건 아니지만 정말 사귀는 것처럼 착각을 해야 더 좋은 연기가 나올 수 있다고 해서 둘이 계속 그런 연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촬영 밖에서 늘 통화하고 문자 보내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점점 두 사람의 연기가 자연스러워지고 있어요. 네.
那如果他们三个人，让您用一样动物来形容他们每个人的话，你会用什么动物来形容他们三个？
재중이는 타이거,
哦，老虎，tiger，哦，
그 다음에 백진희 씨는 팬다, 팬다,
熊猫，白珍熙是熊猫，那时完是什么？
임시완 씨는 사슴,
哦，像小鹿哦。
얼굴이 굉장히 사슴 같은 그런 라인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이쁜 여자로 태어났어도 아주 미인으로 뽑힐 정도로 피부도 너무 좋고, 굉장히 콧날도 오똑하고 그래서 사슴에 가깝지 않나. 네.
那我们知道，就这个戏，我们在开播之前就已经销到海外的很多个国家，有特别好的这个海外的市场。所以你觉得说，我们的电视剧需要具备哪些具体的因素，才能够有这么好的这种海外销售量呢？
물론 어떤 스토리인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지만 아무래도 한류 스타가 포함이 돼 있는 그런 드라마가 훨씬 해외에서는 더 높은 가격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캐스팅을 하면서 그런 점을 고려했고요. 이번에 사실은 저희는 제 김재중 씨를 쓴 것은 나름 굉장한 모험이었어요. 그러니까 연기자로서 아직 확실하게 자리를 잡지를 못한 가수인데 저희가 과감하게 원톱 주인공으로 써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굉장히 저희 모험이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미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재중 씨이기 때문에 저희가 단지 드라마 방영뿐만 아니라 드라마 끝나고 나서 드라마 콘서트도 기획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행사도 지금 계획 중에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저희가 트라이앵글 드라마 콘서트라든지 트라이앵글 드라마 팬미팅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처음으로 시도해 보려고 관계자분들하고 이제 좀 논의 중에 있어요. 조만간에 저희 회사에서 중국과 뭔가 어떤 작품을 같이 하는 프로젝트가 곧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또 가능하면 텐센트하고도 좋은 작품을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好，我们也希望说接下来我们的社长跟腾讯视频能有更多的合作。然后我们这个 Triangle 现在在腾讯视频到底有多火呢？我们通过一个 VCR 了解一下。我们也谢谢今天的社长来到我们的现场，谢谢您。
Triangle 是韩国 MBC 电视台2014年5月5日开播的月火剧，由金在中、白珍熙、任时完等人主演。该剧讲述失去父母的三兄弟分开20多年，却不知道互相的存在，又机缘巧合的开始寻找对方。在此过程中发生的关于爱情与成功的故事。首集在韩国播出，一举拿下收视率冠军，无数粉丝翘首以盼。腾讯视频播放指数火爆上升，目前腾讯视频总播放量突破1亿3000万，日均220万，单集播放量突破900万。百度指数、媒体关注度指数自开播后快速拉升，每周递增。开播后，网友热议猛增，停不下来的趋势明显。
腾讯视频积极地引进优质韩剧资源，大量引进韩国电视台的热播韩剧，SBS 特别企划剧《天使之眼》，KBS 水木剧《黄金交叉》，SBS 周末剧《心情好的日子》，KBS 的月火剧《Big Man》等将相继上线。此外，腾讯还将在中国全网独播 SBS 水木剧《你们被包围了》。腾讯视频力图打造最权威的韩剧播放平台，让中国观众每天都能欣赏到最新最全的韩剧。
好的，我们腾讯视频作为这个中国最大的视频的媒体的平台呢，我们要首先先恭喜一下我们这个 Triangle 在腾讯视频取得特别好的成绩。但是这个数值，我想问一下金在中，你知道我们现在这个数值有多高吗？
네, 저희 그 드라마에 출연하고 계신 그 타 배우분한테 반대로 그 소식을 접해 들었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지금 방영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아직 방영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도 많은 관심을 또 이렇게 먼저 주셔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好，所以现在我们就要跟各位来公布一下我们 Triangle 在腾讯视频的点击率。目前我拿到的这个数值是1.2亿。
굉장히 으쓱하고요. <laughs> 기분 좋고 1억 2천이면 굉장히 큰 숫자인데 그만큼 많은 또 관심 이렇게 먼저 주셨으니까 드라마 아직 끝나려면 한참 멀었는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직 방영 전인데 이렇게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촬영장에서 저희는 되게 힘을 얻는 것 같아요. 끝까지 지치지 않고 즐겁게 촬영하겠습니다.
그저 맡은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성원을 주셔가지고 굉장히 기쁜 것 같고요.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好的，我们这个剧其实大家都知道哈，是男人戏，然后里面会有很多的打戏啊，很多的哭戏，包括是这个金在中在内有很多这样的戏。所以我想问一下，就是你在里面演这些戏的时候，你觉得困难吗？
연기는 항상 어려운 것 같고요. <laughs> 어떤 씬이든지 항상 굉장히 책임감 갖고 어렵게 생각하고 있고 뭐 작가님이 굉장히 글을 또 잘 써주시니까 근데 거기에 맞게 저희가 배우들이 최선을 다하면 또 좋은 장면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其实中国观众知道他的另外一个身份还是歌手哈，我们知道他的组合 JYJ 马上就要发新专辑了，也在筹备当中。所以现在想问一下，就是又要拍戏又要录专辑，准备会不会很辛苦？
네, 촬영이 없는 날 틈틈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저희 일단 지금 드라마 촬영 중이니까 같이 이제 촬영 임하고 있는 타 배우분들한테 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예, 그에 한해서, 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所以现在的专辑准备的怎么样了？什么时候可以跟大家见面呢？
드라마가 끝날 때쯤에는, 예, 또 JYJ 앨범으로 또 인사를 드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所以我们一起来期待一下你的这个音乐的作品。我们想问一下白珍熙，就是你在《奇皇后》当中的这个出色的表演是获得了百场电视剧的最佳新人奖，所以会不会想再通过这个剧在年底的一些大赏里面再多拿一些奖项呢？
글쎄요, 이제 신인상 받았으니까 저는 근데 이번에 되게 탐나는 상이 하나 있어요. 베스트 커플상 받았으면 되게 좋겠어요. 열심히 노리면서 저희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예쁜 장면 많이 찍을 수 있도록.
哦，所以我们一起来期待在年底能听到你们的好消息。
네, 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所以其实去年2013年对于你来说是作品很多的一年，所以去年这些剧当中有没有哪一部是你自己印象最深刻，然后对你影响最大的呢？
제가 매 작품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지금은 트라이앵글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트라이앵글의 정의로 살아가고 있고 정의로 영달이와 또 양아를 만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지금 이 순간에는 트라이앵글이 가장 소중한 작품인 것 같아요.
那刚才其实我们在采访社长的时候，社长有说其实你很像熊猫，而且我们也知道你是很有爱心的一个人，有做了很多公益的项目哈。所以在公益方面，你觉得你今年最大的收获是什么？
공익활동을 하면요. 공익활동하면 아무래도 좋은 일을 그냥 뜻깊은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저한테 더 얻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좋은 일을 하러 갔다 오히려 좋은 기운을 더 받고 돌아오는 것 같아요.
刚才社长也说其实你是一个很可爱的女生，但是在这个 Triangle 里面需要你有一些突破的演出，所以接下来如果还有这个不同的影视作品的机会让你出演的话，你有什么想出演的角色吗？
트라이앵글이 이제 중반 정도 와서 아직 이제 풀어야 될 얘기들이 더 많기 때문에 다른 작품보다는 트라이앵글에 끝까지 집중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작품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다른 작품 생각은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其实在中国，韩剧在中国是非常受欢迎的，大家都很喜欢看。但是我不知道，就是中国的电视剧在韩国会不会受欢迎？然后作为这个韩国的女艺人，你平时会不会看中国的电视剧？然后如果有的话，你喜欢看哪一部？
사실은 촬영 열심히 하고 있어갖고요. TV 볼 시간이 잘 없어요.
哦，所以就是一个很认真的演员，每天都是在片场这边生活。我来问一下时完好了，就是刚才我们在跟社长聊天的时候，其实每个人都讲到了你们像哪样的动物哈。然后社长说的是，在中是像老虎，然后时完是像小鹿，所以不知道你跟老虎合作有什么不一样的感受没有？
호랑이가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laughs> 친절하고 자상하고 그래서 호랑이 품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其实我们知道，好像时完不是科班的表演科班出身的哈，所以到现在有这么多影视的作品，然后很受到大家的肯定。你这个表演的过程当中的磨练是怎么训练自己的呢？
글쎄요, 이제 좋은 연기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예. 비결, 제가 뭐 비결이라 할 것까지는 없고 그냥 맡은 역을 충실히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단 것 같습니다. 예, 항상 열심히 하고 그리고 배우려는 자세로 임하는 그게 단 것 같습니다.
然后我们知道你之前的作品《辩护人》，其实在中国有非常好的口碑，所以在中国有非常多的粉丝都开始非常喜欢你。所以你有什么话想跟中国的粉丝说呢？
저는 사실 걱정이 조금 됐던 게 한국의 80년대, 90년대를 묘사한 작품이라서 이해도와 공감대가 과연 형성이 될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중국 팬분들께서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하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노력했던 거에 대한 보답을 크게 받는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其实现在中国跟韩国有很多电影方面的交流，然后我不知道你有没有喜欢的中国的一些演员，有没有谁想跟谁合作的，欣赏谁？
제가 이번 연도 초쯤인가 아시안 필름 어워즈 때문에 마카오에 갔었는데 그때 장쯔이 씨를 실제로 뵀어요. 일대종사, 한국에서 일대종사라는 영화 때문에 오셨는데 그때 처음 뵙고 야, 정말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이 있구나 이러면서 감탄을 하면서 뵀던 적이 있는데 장쯔이 씨를 그때 봤던 기억을 아직까지 잊지를 못하겠더라고요.
所以你是很欣赏章子怡，希望接下来有机会合作吗？
아이고, <laughs> 그러면 정말 큰 영광이죠. 니현편량?
漂亮啊！
니현편량?
所以他是想跟他说这句话是吗？啊， <laughs> 非常可爱，难怪我们社长会说他长得像小鹿，整个人感觉都特别可爱。我们问回老虎好了，老虎这次我们现在剧集播到现在，老虎跟他哥哥已经相认了哈，而且把我们的这个剧情已经推向了一个高潮。所以拍戏拍到现在，有没有哪一场戏是你印象最深刻的？老虎？
아직 오늘 방송으로 나갈 장면인데 오히려 이제 제가 이제 친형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알게 된 또 친엄마에 대한 존재인데 실제 이제 그 박원순 선생님이라고 굉장하신 저 한국의 또 <laughs> 여배우님이신데 실제로 저한테 그런 친엄마로서의 그런 감정을 굉장히 진하게 전달을 잘 해주셔서 그 씬이 오늘 방영이 되면 저도 굉장히 기대되는 장면입니다.
哦，所以今天这集我们看完之后一定会痛哭吧？
<laughs> 일단 저는 그때 정말 연기가 아니라 정말 눈물이 계속 나려고 했던 거를 참고 있었어요. 현장에서도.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 장면을 보시고 눈물을 흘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其实大家了解韩国电视剧的网友应该都知道，韩国电视剧是拍一集，然后剪一集，播一集。那今天我们所在这个现场就是他们拍摄这个 Triangle 的现场，所以他们三位等于是刚才刚刚杀青完今天的戏份，来到我们的这个庆功会上面，所以要跟你们三位说一声辛苦啦，非常不容易。所以大家一定要期待一下今天晚上他们母子相认的这场戏。我来问一下珍惜好了，因为你在里面演的是一个荷官，然后有专过这个经过这个专门的训练，现在技术好不好？
사실은 처음에 연습을 못하고 바로 촬영에 들어와가지고 처음에 딜러를 하는 역할, 딜링을 하는 역할, 아니, 딜링을 하는 장면에서 굉장히 애를 많이 먹었어요. 카드 셔플이라든지 이런 게 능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몇 번 배우고 그리고 홀덤이 아니라 지금은 바카라로 종목을 옮겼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수월해져서 초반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所以现在技术有没有好到可以把扑克牌这样整个拉起来？
아니, 그런 건 안 배웠어요. <laughs> 그런 건 안 배웠어요.
这个人物的角色跟你本人演员的性格像不像？
네, 연기를 하다 보니까요, 되게 많이 닮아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공통점이라면 동생 둘이 있는 게 가장 큰 공통점이었고요. 그냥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성격적인 부분도 조금 조금씩 닮아가는 것 같고, 할 말은 하는 성격인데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所以像现在都很忙，大家每天就是拍完戏都是下午了嘛。那下戏之后呢，你有自己有什么休闲活动吗？
그냥 틈틈이 차에서 잘 자고요. 틈틈이 차에서 잘 먹고. <laughs> 그리고 왜? 왜? 아니 근데 저보다 오빠가 훨씬 스케줄 양도 그렇고 되게 힘들 거예요. 근데 항상 현장에서 되게 지치지 않고 되게 비타민 같은 존재예요. 분위기도 되게 잘 띄워주고 현장 항상 화기애애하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저도 그냥 거기 따라가면서 재밌게 찍고 있는 것 같아요.
好，那我们来问一下时完好了，因为你在电视剧当中演的是最小的弟弟，所以你在整个表演的过程当中有遇到一些你觉得比较难跨越过去的难题吗？
제일 어려운 게 제가 재벌집의 후계자라는 게 저랑은 사실상 굉장히 괴리감이 있는 그런 위치의 사람을 제가 묘사를 하고 있는 거라서 사실 이 양아랑 저의 괴리감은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가까워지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但是这个剧集好像慢慢发展，你有一点这个越来越反派的这个倾向，所以演这个反派人物，你觉得还是你能够诠释的吗？还是中间有遇到一些你需要比较挣扎的时候？
글쎄, 악역을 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양아로서도 물론 악역이긴 하지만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움직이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떤 당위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라서 충분히 양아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악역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好的，其实我们今天呢，我们的庆功会为什么会来到韩国，来到首尔，就是因为有太多的人喜欢 Triangle，所以我们就带着我们粉丝的祝福来到了韩国首尔，然后来到我们的拍摄现场，看到了三位主创。所以我相信有这么好看的电视剧，他们是很辛苦的，但是也能取得这么好的点击率，还是要感谢我们所有腾讯视频的网友。
金在中 fighting Triangle fighting 腾讯视频 fighting 耶！ Triangle 真的很棒，
欧巴要注意身体哦，眼睛忒棒。
希望在中欧巴给我们带来更多好的歌曲，还有更多好的影视作品。
在中欧巴，无论多久，我都会永远支持你的。
希望能亲手吃到你做的饭。如果有好的女人吧，你就赶紧见一见，然后赶紧找到自己的幸福，然后我也会赶紧结婚。
Triangle 继续收视长虹，在中要多注意身体，以后也要多多来北京、来中国，因为这里真的有一群很爱很爱你的人，每天都在翘首以盼。
欧巴，我已经喜欢你7年了哦，加油！我们会期待你作为歌手金在中的再次回归，我们在这里一直挺你到最后。在中哥也要多吃点肉，我们在北京等你。
好好照顾自己。
大家说，无论别人再怎么认为他是垃圾，他都有自己的梦想。金在中，你一直激励着我们，让我们像你一样努力，成为更好的自己。希望你无论是在剧中还是在生活中，都能实现自己的梦想，自由幸福的生活着。
Triangle 能够继续收视长虹。
金在中欧巴，사랑해요。
金在中 fighting Triangle fighting，欧巴사랑해요。
欧巴사랑해요。欧巴사랑해。金在中 fighting Triangle fighting，腾讯视频 fighting。
所以接下来我们就把时间交给三位，一起来听听看你们三位有什么话想跟我们腾讯视频的网友说。
네, 아직 열심히 촬영 중이고요. 좋은 작품으로 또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중국에 방영이 되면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방영 전부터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지치지 않고 즐겁게 마지막까지 무사히 촬영 잘 마칠 테니까요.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방영해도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트라이앵글 드라마가 이제 중반쯤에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삼형제가 서로를 알게 되는 과정에 있는데요. 그 과정이 어떻게 그려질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谢谢，今天谢谢三位来到我们的这个庆功的见面会，然后我们也希望腾讯视频的所有的网友，接下来还要持续的来支持我们 Triangle 的这个接下来的播出。所以今天我们的庆功见面会成功，谢谢三位，谢谢，谢谢，谢谢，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
감사합니다.
谢谢各位网友的收看。